안녕하세요, 우렁입니다. 오늘은 혼술할 겁니다. 토요일 저녁이니까 마음껏 마셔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필라이트 준비했습니다.
습관처럼 떠오르던 눈에 아른거리던 네 모습이 더는 그려지지 않아.
필라이트랑 오징어 안주, 네, 맛있겠죠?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음악도 틀고 혼술하면서 같이 즐겁게
거짓뿐이었던 너의 말과 너도 모르는 너의 모습들을 더는 원치 않아.
시간 보내려고. 좋다. 좋다.
단 한 번뿐인 이별에도 말하지 못한 너의 진심을 이젠 다 할 것 같은데 미안해.
말하지 못한. 좋아. 미안해. 너는 널 바라보지 않아.
더는 널 바라보지 않아. 미안해.
너는 널 후회하지 않아.
더는 나 후회하지 않아. 다시 널 마주할 그 순간에도 널 사랑하지 않아.
아, 좋다.
말할 수 있어.
좀 쉬어야겠다.
수화기 넘어 들리는 지친 날 위로하던 네 목소리
목소리,
그려지지
컴퓨터 왜 이래. 주말인데 오늘 찜닭 먹고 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그냥 집에서 토요일 저녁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2시가 다 돼가네요.
않아. 미안해. 더는
아파 아파. 뭔 얘기를 하지? 내일은 해운대 북극곰 수영축제 갈 거예요. 거기 가서 영상들 찍어서 올려볼게요. 사실 가기 싫은데 회사에서 오라고 하니까 가야 됩니다. 가서 영상도 많이 찍고 갈게요. 이왕 가는 거 확실히 뭔가 새로운 걸 담아오겠습니다. 좀 술이 더 취해야지 이야기가 나오겠다.
이렇게 해야만 해.
아, 것 같아. 오징어 되게 맛있어요. 맨날 먹는 안주입니다. 꽃보다 오징어 슬라이스. 완전 맛있어. 숨 다 까먹고 이거밖에 안 남았어. 귤 더 필요한데. 확실히 겨울이니까 좀 외로운 것 같아요, 많이. 날 추워서 그런지 몰라도 너무 외로워. 잠이 안 와, 잘. <laughs> 근데 뭐 없으니까 뭐 어쩌겠어. 그러다가 아무나 만날 수 없고 저랑 맞는 사람 찾아야죠. 그때까지는 먹자는 거밖에는 또 빼겠나? 지금 다 먹는데. 이게 유튜브가 해외 음원이 영상이 담기니까 그거 라이센스 때문에 수익 창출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외 음악은 들어가면 안 돼. 맛있다. 아, 네, 컴퓨터 보여드릴까요? 따따따따따따. 시네마틱 컴퓨터 설치했어요. 원래 여기 있었는데 제가 이쪽 내렸어요. 저기 있으니까 안 쓰게 돼서 그냥 큰 화면으로 인터넷도 하고 영상도 보고 영화도 보고 하려고 이렇게 내렸습니다. 바다가 보이죠? 바다, 내일 바다 갑니다. 내일 바다 가서 영상 찍을 거고, 그리고 유튜브 요렇게 편집하고 있어요. 프리미어로 편집하는데, 아이고, 이렇게 내용으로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내가 왜 이렇게 나와? <laughs> 안 돼! 이 표정 뭡니까, 이 표정? 아, 참.
다음에 그것도 하고 싶어요. 스트리밍. 바로 구독자와 대화. 올해는 이것저것 많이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하고 정모를 1월 중에 한번 할 생각이거든요. 얼마나 올지 모르겠지만 한번 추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이 1월 며칠이지? 1월 5일이네요. 1월 중순에서 보자, 날짜 달력을 보자. 달력을 봅시다. 아, 처음 나온다. 달력 봅시다. 맛있어. 아, 너무 좋다, 드는 게. 핸드폰으로 봐야 되나? 오늘이 1월 5일. 그러니까 토요일 할까요? 1월 16일 이때 어떻습니까? 1월 16일 여러분들 1월 26일 참석하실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반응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아무도 안 오는 거 아니면 어떡해. 아무도 안 오면 뭐 또 혼자 영상 찍으면 되죠. 아, 맛있다. 뭔가 재밌는 걸 해야 되는데 그냥 혼술한 영상입니다. 맨날 이렇게 먹습니다. 집에서 필라이트랑 이 오징어 안주랑 해서 먹어요. 이거보다 큰 건 먹으니까 그거는 좀 양이 많은 것 같고, 이거 1,000원짜리거든요. 대빵 싸죠. 술이 1,000원밖에 안 해. 아, 맥주보다 싸고 맛도 좋고, 그리고 1,000원에 취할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필라이트. 좋아.
다음에 집 청소하면 집 구경시켜드릴게요. <laughs> 지금 집이 완전 난장판이라서 쓰레기도 쌓여있고 청소도 안 돼있고 빨래도 쌓여있고. 아, 더러워. 아, 빨리 해야 되는데. 오늘 빨리 할걸. 쓰레기도 버리고. 남자친구 있으면 남자친구 시키면 되는데. <laughs> 나쁜 심보죠? 원래 여자친구 원하면 해줘야죠, 남자친구가. 응? 빨래하고 청소 해주면 좋지. 아, 오늘은 이 영상은 12시 넘었지만 영상이 끝나면 바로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토요일이니까 이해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새벽에 그 업로드하면 알림 그게 뜨는 게 가잖아요. 평일에는 하면 안 되지. 그렇게 하면 싫어하시니까. 그런 거 잘못하면 바로 구독 취소하시니까. 아, 구독자분들이 많이 빠졌어요. 제가 지금 1500 그거 찍고 나서 구독자 1500명 찍고 나서요. 지금 구독자분들이 21분이나 빠졌어요. 우렁이 항아리생활 구독자 1500 찍고 1502명까지 갔었는데 많이 빠졌어요. 여러분들 구독 취소하지 말아주세요. 우렁이 항아리생활 계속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제 핸드폰 바꿨어요. 원래는 아이폰 7 썼거든요. 아이폰 7. 아이폰 7 썼는데 바꿨습니다. V40. V40! 보여드릴게 엄청 예뻐요. V40. 껍데기 벗겨서 보자. V40. 이 컬러. 영롱해. 영롱해. 예쁘죠? V40. 반면에 아이폰 7. 아니, 원래는 아이폰 7 계속 쓸랬거든요? 아이폰 7 계속 쓸랬는데 이게 2년 넘어서 그런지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닳아가지고 출근할 때 좀 인터넷하고 유튜브 듣고 음악 듣고 하니까 그럼 이제 절반 가까이 빠지는 거예요, 배터리가. 그럼 또 회사 충전해야 되고 케이블 꼽아놔야 되고 또 뽑고 꽂고 뽑고 꽂고 하다 보면 또 그것도 귀찮고 그러다 보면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래갖고 제가 12월 달에 제가 12월 29일날 토요일날에 이거 배터리 바꾸려고 갔어요. 그 수리센터에, 아이폰 수리센터에 갔는데 사람이 엄청 많은 거예요. 그래갖고 아침에 갔다가 이제 그래갖고 부산대 쪽에 그 수리점 갔다가 안 되겠다 싶어갖고 서면에 갔어요. 서면에도 사람이 너무 많고 거긴 이제 배터리 재고가 다 떨어졌다고 붙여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제 그냥 기다릴까 하다가 그냥 핸드폰 매장에서 그 체험하는 거 있잖아요. V40. 제가 아이폰도 써보고 갤럭시도 써보고 V40 다 써봤는데 V40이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아이폰으로 관리하다가 아이폰은 이 지문인식이 사라졌더라고. 이 부분 지문인식. 홈버튼이 없어지니까, 이 홈버튼, 이 안에 홈버튼이 없어지니까 이거 한 명씩밖에 안 되는데 저는 지문인식이 되게 편해가지고 근데 빼버려갖고 저는 그냥 V40으로 왔습니다. 갤럭시 너무 무겁더라고요. 갤럭시 노트는 엄청 무겁더라고요. 근데 V40 너무 가볍고 화면도 크고 너무 이뻐서 아, 좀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V40 왔습니다. 이쁘죠? 아, 이제 얼굴 점점 빨개지네요. 내 오징어 얼마 안 남았다. 오징어 얼마 안 남았다. 오징어 얼마 안 남았다. 아직 남아있어. 남자친구 있으면 갈 건데 이거. 남자친구 짱짱짱 응? <laughs> 이런 거 할 건데. 남친이 없네. 괜찮습니다. 어서 잘 지냅니다. 있으면 좋겠지만. 아, 좋다. 응? 다 먹었나? 아직 한 조각 남았다.
몇 시고? 12시 6분. 아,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큰일 났다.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아, 취한다 벌써. 빨갛죠, 얼굴. 빨개, 빨개 보이네. 약간 조금씩 이제 다 올라왔네. 수약해갖고. 이게 왜 그런가 생각해봤더만은 매일매일 그거 약 먹으니까, 호르몬 약 먹으니까 간이 약해진 것 같아요. 간이 약해져서 술도 약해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새해부터 올린 영상에서부터는 그 트랜스젠더라는 걸 다 뺐어요. 왜? 저는 이제 더 이상 트랜스젠더가 아닙니다. 트랜스젠더는 뭐냐면 태어난 성별하고 자기가 느낀 성 정체성이랑 안 맞은 사람을 갖다가 트랜스젠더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수술했기 때문에 저는 트랜스젠더가 아니고 시스젠더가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에서 트랜스젠더라는 말은 쓰지 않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다고요. <laughs> 아, 다 마셨습니다. 아, 혼술한 영상. 아, 좋다. 취한다. 취하네요. 어제, 본다. <laughs> 그러면 내일 해운대 가서 뵙겠습니다. 저 내일 해운대 가야 됩니다. 해운대 북극곰 수영축제 보러 가야 됩니다. 그러면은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내일 봅시다. 내일이 아니고 2시 넘었으니까 몇 시간? 아무튼 내일 아니죠. 오늘 또 만나, 오늘 또 봅시다. 오늘 또 봅시다. 안녕.